이번엔 새로운 데이터를 하기 때문에 history를 다 지우신 다음에 진행을 해주세요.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데 저희는 ggmap을 또 다시 쓸 건데 packages에 보시면 여러분들 두 개 다 표기가 돼 있으셔야 돼요. 이미 돼 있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불러오지 마시고 컨트롤 시프트 C키를 눌러서 주석 처리해주세요. 필요하실 때만 쓰세요. 일단 이렇게 해서 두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 건데 그 지진 데이터를 또 한번 이용을 할 거예요. px를 넣을 거고요. 백 개 행을 앞에서 백 개 행을 받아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컨트롤 R, 컨트롤 R 해가지고 보시면 지금 이렇게 latitude랑 longitude 있고 그 다음에 depth, 그 다음에 관측소, 그 다음에 지진이 얼마나 일어나는 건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평균 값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. 저희가 만들었던 이 부분 지도 평균 계산 팔십일에서 팔십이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해주시고요. 지금 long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G를 추가해 주시고요. 여기 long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LA, lat는 뭐 맞으니까 이대로 해서 컨트롤 R, 컨트롤 R 할게요. 그래서 만 백칠십구 점 일삼팔칠 마이너스 십구 점 구사육팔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만드는 건데요. 이 부분을 똑같이 쓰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 그냥 컨트롤 C, 컨트롤 V 하고요. 그리고 이 mean을 지워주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게요. 그래서 GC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냥 longitude랑 latitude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. 그러면 디에프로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이 되셨어요. 근데 조금 지저분하니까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. 코드를 조금 단축하기 <laughs> 위해서 아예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. 그러면 네, long과 lat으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안 그러면 계속 이렇게 써주셔야 되거든요. df 점 long, df 점 lat. 그래서 이렇게 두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경도 가지고 백팔십 도가 넘으면 영, 영 도나 마이너스 백팔십 도로 변환을 시켜주도록 할게요. 여기서 long을 넣어주시고요.
그리고 마이너스 lon 그 다음에 지씨는 일, 오, N 이 상태에서 run. 영에서 백팔십 사이로 처리를 해버린 거예요. mapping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map은 아까 저희가 썼던 걸 또 쓰도록 하죠. 위로 올라가셔서 이 부분 map으로 받는 부분 get Google Map에서 컨트롤 C 해주시고요. 여기서 컨트롤 V 해주세요. 마커 출력 없이, 아, 마커 출력이 있네. 마커 출력에다가 넣으려면은 markers를 지씨로 두시면 돼요. 그래서 컨트롤 R 해주시면, 너무 줌을 많이 했네요. 보니까 바다밖에 안 보이니까 사? 한 오, 오 정도 할까요? 이 상태에서 여백 없이 출력하려면 map에다가 extent를 주시고요. device 그래서 run. 위도 경도가 사라진 상태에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컨트롤 C, 컨트롤 V, 그 다음에 스케일을 써주시는데 스케일은 일, 이, 사만 쓸 수 있고요. 일, 이를 주로 씁니다. 스케일을 일로 두시면은 육백사십 곱하기 육백사십으로 가로 세로가 측정이 되고요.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일, 이 정도에서 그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마커는 지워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위로 올라오셔서 아까 위치 이름 출력 이 부분에서 컨트롤 C, 그 다음에 컨트롤 V 해주시고 ggmap 이 부분을 컨트롤 C, 컨트롤 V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부터 여기까지는 컨트롤 X, 컨트롤 V 해주세요. 그럼 자동 정렬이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포인트로 고쳐주세요. 그래서 다시 또 컨트롤 X, 컨트롤 V 할게요. 그리고 이 에이엑스는 혹시 모르니까 디에프를 쓰도록 할게요. 안 쓰셔도 무방하긴 한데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안에서 사이즈를 mag로 둘게요. mag는 지진 강도를 이야기를 합니다. 다시 알파 값을 주시는데요. 점 오로 둘게요. 알파는 투명도를 이야기를 합니다. 투명도에 따라서 어디가 지진이 많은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